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동료가 이거 좀 도와줄래? 하면 머릿속으로는 또 내가? 하면서도 입으로는 응, 알겠어 하고 말하는 경험. 친구가 늦어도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정작 본인은 30분이나 기다리고 있는 경험. 가족들이 뭔가 부탁할 때마다 나는 언제쯤 내 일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속으로 한숨 쉬는 경험 말입니다. 오늘 이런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요. 왜 착한 사람이 손해를 볼까요? 많은 분들이 내가 너무 착해서 그런가 봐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좀 다릅니다. 당신이 손해만 보는 진짜 이유는 착해서가 아니라 거절을 못해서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착하게 살면 복이 온다고 배워왔죠. 부모님도 그렇게 가르쳐 주셨고 학교에서도 그렇게 배웠어요. 맞는 말이에요. 분명히. 하지만 현실은 좀 복잡하더라고요. 착하게만 살다가는 정작 내가 지쳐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흥미로운 건 철학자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이 문제를 고민했다는 거예요. 이 착함의 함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말이죠. 쇼펜하우어, 니체, 에리히 프롬 같은 사람들이 벌써 수백 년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무조건 착하게만 살면 안 된다고요. 오늘은 이 철학자들의 지혜를 빌려서 어떻게 하면 착한 마음은 그대로 지키면서도 당하지 않을 수 있는지 그런 실용적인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쇼펜하우어, 착함이 때로는 도피가 될 수 있다. 먼저 19세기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이 사람 정말 현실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인 존재다라고 봤어요. 좀 뼈아픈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쇼펜하우어가 그러니까 이기적으로 살라고 말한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오히려 정반대였어요. 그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무조건적인 친절은 오히려 자기 존엄을 해칠 수 있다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직장에서 어떤 동료가 자꾸 본인 일을 여러분에게 떠넘긴다고 해보세요. 처음엔 뭐 도와줄 수 있으니까 하고 받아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계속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동료는 점점 당연하게 여기게 되고 여러분은 점점 스트레스 받게 되죠. 쇼펜하우어는 이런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분석했어요. 착함은 종종 갈등을 회피하기 위한 선택이다라고 말이에요.
우리가 좋다고 말하는 많은 순간들이 사실은 싸우기 싫어서, 미움받기 싫어서 하는 선택들이라는 거죠. 쇼펜하우어가 만든 유명한 비유가 있어요. 고슴도치 딜레마라고 하는데요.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이 따뜻하게 지내려고 서로 가까이 붙어 있으려고 해요. 그런데 너무 가까이 가면 서로의 가시에 찔리게 되죠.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사람들 사이의 관계도 정확히 이와 같아요. 너무 멀어도 안 되고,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적당한 거리와 경계가 있어야 서로를 진정으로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다는 거죠. 니체, 그건 착함이 아니라 약함이다. 니체는 훨씬 더 직설적입니다. 니체는 노예 도덕이라는 개념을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강한 사람들에게는 어차피 못 이기니까 겸손하고 순종하는 게 미덕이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는 심리를 말해요. 반대로 주인 도덕은 뭐냐? 자기만의 기준과 가치를 명확히 세우고 그에 따라서 당당하게 사는 것을 말해요. 니체가 보기에는 우리가 착하다고 생각하는 많은 행동들이 사실은 두려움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거절하면 미움받을까봐 그냥 응 해버리는 것. 내 의견을 말하면 갈등이 생길까봐 그냥 맞아 하고 동조하는 것. 혼자 남겨질까봐 그냥 다른 사람들 따라가는 것들 말이에요. 니체는 이런 상태를 병든 착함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고 강한 사람이 되라. 왜냐하면 진짜 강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도울 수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강한 사람은 도움을 주고 싶어서 도움을 줘요. 하지만 약한 사람은 미움받기 싫어서 도움을 주죠. 결과는 비슷해 보이지만 출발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에리히 프롬, 사랑받기 위해 착한 척하는 사람들. 20세기 심리학자이면서 철학자였던 에리히 프롬은 좀 더 따뜻한 시각으로 이 문제를 봤어요. 프롬은 사랑에 대해서 깊이 연구했는데 그 과정에서 발견한 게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랑받기 위해서 착한 척한다는 거였어요. 이런 분들 주변에 있잖아요. 항상 상대방 기분 맞춰주느라 정작 자기 감정은 모르는 사람. 사랑받지 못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 자기 의견이나 취향은 항상 뒤로 미루고 상대방을 우선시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프롬은 이렇게 경고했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제대로 사랑할 수 없다고요. 진짜 사랑이란 자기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라고 했어요. 자신을 희생해서 얻는 관심이나 애정은 사랑이 아니라 의존관계라는 거죠. 프롬이 말한 자기 자신을 잃는 관계의 특징들을 보면 이래요. 상대방의 요구에만 맞춰서 살기. 자신의 감정이나 욕구는 항상 뒤로 미루기. 그리고 가장 위험한 건 사랑받지 못하면 나는 무가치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세 명의 철학자가 공통으로 지적하는 게 있어요. 착함 자체는 분명히 좋은 거예요. 하지만 자기 주장이 없는 착함, 자기 보호 없는 착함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쇼펜하우어는 갈등을 피하려고만 하는 착함은 결국 자존감만 깎아먹는다고 했어요. 니체는 두려움 때문에 하는 착함은 진짜 착함이 아니다라고 했고요. 프롬은 사랑받으려고만 하는 착함은 자기 자신을 잃게 만든다고 경고했어요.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실제 우리 생활에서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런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나는 어떤 타입의 착한 사람일까? 먼저 자가진단 한번 해보실게요. 여러분은 어떤 타입인지 생각해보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 타입, 거절 불가능형. 이런 분들 있어요. 안 돼라는 말이 정말 안 나와요. 부탁받으면 뭔가 자동으로 응, 알겠어부터 나오고 나중에 집에 와서 아, 내가 왜 또 그랬지? 하면서 후회하는 타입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금요일 오후 6시 딱 퇴근 시간이에요. 그런데 상사가 다가와서 이거 좀 급한데 해줄 수 있어? 라고 물어봐요. 거절 불가능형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네, 해드릴게요. 하고 대답해요. 속으로는 아, 오늘 약속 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도 말이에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어떻게 말할까요? 지금은 퇴근 시간이라 내일 아침 일찍 와서 하면 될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해요. 두 번째 타입, 미안병 환자형. 하루에 미안해를 20번도 넘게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습관적으로 미안, 미안 하고 상대방이 조금만 기분 나빠 보이면 내가 뭘 잘못했지? 부터 생각하는 타입이에요. 친구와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30분 늦었어요. 그런데 미안병 환자형은 뭐라고 할까요? 아니야, 괜찮아. 내가 너무 일찍 온 것 같아.
미안해. 이렇게 말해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괜찮아. 연락해줘서 고마워. 나도 방금 도착했어. 이 정도면 충분하죠. 세 번째 타입, 눈치 보기 달인형. 내 생각이나 의견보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를 먼저 걱정하는 사람들이에요. 단체 톡방에서도 분위기 파악하느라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못하고 항상 이상하게 보이면 어떡하지? 걱정부터 하는 타입이에요. 친구들이 이번 주말에 뭐 할까? 하고 물어봤을 때 눈치 보기 달인형은 진짜 하고 싶은 말보다 다들 뭐 하고 싶어해? 이렇게 먼저 물어봐요. 네 번째 타입, 감정 탐정형. 상대방 표정 변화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이 관찰하는 사람들이에요. 어? 목소리 톤이 평소랑 달라. 혹시 내가 기분 나쁘게 했나? 하면서 자기 감정은 뒷전이고 상대방 감정 파악에만 온 신경을 쓰는 타입이에요. 카톡 대화할 때도 상대방이 응응 이렇게 짧게 답하면 뭔가 화난 것 같은데? 생각하면서 혹시 내가 뭔가 잘못했어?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이에요. 어떠세요? 본인과 비슷한 타입이 있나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네 가지 중 하나 이상은 해당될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왜 착한 사람들이 더 피곤할까? 심리학에서 말하는 감정노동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원래는 서비스업에서 쓰던 용어인데 진짜 내 감정은 숨기고 상황에 맞는 감정을 연기하는 걸 말해요. 카페 직원이 손님이 짜증내도 웃어야 하고 백화점 직원이 무리한 요구를 받아도 친절하게 응대해야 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착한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이런 감정노동을 너무 많이 해요. 화가 나는데 웃는 척, 슬픈데 괜찮은 척, 거절하고 싶은데 좋아하는 척, 관심 없는데 관심 있는 척. 하루 종일 이런 걸 반복하고 있어요. 이런 가면 쓰고 사는 피로감이 계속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 에너지 방전이에요. 진짜 나와 가짜 나 사이에서 계속 갈등하느라 에너지가 다 소모돼요. 마치 핸드폰을 두 개 동시에 켜놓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두 번째는 정체성 혼란이에요. 진짜 나는 누구지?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자기 자신을 점점 잃어가게 돼요. 세 번째는 관계의 질이 떨어져요. 겉핥기식 관계만 남게 되고 진짜 깊은 교감을 나누는 관계는 사라져요. 마지막으로 관계 번아웃이 와요. 결국 모든 만남이 피곤해지고 사람 만나는 게 이렇게 힘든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죠. 실전 팁, 철학자들의 처방전.
이제 구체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철학자들이 제시한 방법들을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실전 팁으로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 전략, No 말하기 연습, 아들러 방식. 아들러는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나온다고 했어요. 그리고 해결책으로 과제 분리를 제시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내 일과 상대방 일을 명확히 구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동료가 이거 좀 도와줄래? 했을 때 내 과제는 도와줄지 말지 결정하는 거고 상대방 과제는 내 답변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결정하는 거예요. No 말하는 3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먼저 감사를 표현해요. 생각해줘서 고마워. 두 번째, 명확하게 거절해요. 하지만 지금은 좀 어려울 것 같아. 세 번째, 가능하면 대안을 제시해요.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기분 나빠하지 않으면서 여러분도 자신을 지킬 수 있어요. 두 번째 전략, 내 기준 세우기, 스토아 철학. 스토아 철학자들은 아주 현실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가장 강조한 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 구분하라는 거예요. 통제할 수 있는 건 내 행동, 내 반응, 내 선택. 통제할 수 없는 것, 남의 생각, 남의 감정, 남의 반응. 예를 들어 친구에게 좋은 조언을 해줬는데 그 친구가 전혀 듣지 않는다고 해서 화낼 필요 없어요. 조언해주는 건 내 일이고 받아들이는 건 친구 일이거든요. 내 기준을 정하는 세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이게 정말 내가 해야 할 일인가? 두 번째, 이 선택이 나를 성장시키는가? 세 번째, 이 행동이 내 가치관과 맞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모두 예라고 답할 수 있을 때만 응이라고 대답하세요. 세 번째 전략, 혼자 있는 시간의 힘, 쇼펜하우어. 쇼펜하우어는 고독을 견딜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롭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자기 진짜 마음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항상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 눈치를 보게 돼요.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그럴 필요가 없죠. 온전히 나 자신의 목소리에 집중할 수 있어요. 매일 15분이라도 좋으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핸드폰도 끄고 조용한 곳에서 그냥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 말이에요. 나는 지금 뭘 원하고 있지? 오늘 내가 한 선택들 중에 진짜 내 마음에서 나온 건 뭐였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네 번째 전략, 감정의 주인 되기.
착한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화가 나도 괜찮아 하고 속상해도 아니야, 이해해 하죠. 하지만 감정을 계속 억누르면 언젠가는 폭발해요. 그때는 더 큰 상처가 생기거든요. 건강한 감정 표현 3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감정을 인정하기. 나는 지금 화가 났구나. 두 번째, 이유 파악하기. 왜 화가 났을까? 세 번째, 적절히 표현하기. 이런 부분에서 좀 속상했어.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화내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표현하는 거야. 아까 그 말이 좀 속상했어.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더 잘 이해해줘요. 착함과 선함, 뭐가 다른 걸까? 이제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착함과 선함의 차이 말이에요. 착함은 반응이에요. 어떤 상황에 대한 반사적인 반응이라는 뜻이죠. 부탁받으면 일단 응 하고, 누군가 화내는 걸 보면 일단 미안해 하는 거예요. 생각할 시간 없이 자동으로 나오는 반응들이죠. 하지만 선함은 선택이에요. 내가 진짜 도와주고 싶어서 내 기준에서 옳다고 생각해서 하는 행동이에요. 신중하게 생각하고 판단해서 내린 결정이죠. 구체적으로 비교해 볼게요. 착한 사람의 도움은 이런 식이에요. 거절하기 어려워서 어쩔 수 없이 도와줘요. 도와주고 나서 속으로 짜증이 나요. 내가 왜 이래야 하지? 하면서 후회하죠. 하지만 선한 사람의 도움은 달라요. 정말 도와주고 싶어서 도와줘요. 도와주고 나서도 기분 좋아요. 도움이 되어서 다행이야 하면서 만족해요. 어떤 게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낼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내 감정과 자존감을 지키는 사람이 진짜 선한 사람. 많은 분들이 걱정하세요. 내가 좀 이기적인 건 아닐까? 자기 의견을 말하거나 거절을 하거나 자기 시간을 지키려고 할 때 이런 생각이 들죠. 하지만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자기 보호예요. 비행기 탈 때 안전수칙 기억하세요. 산소 마스크가 떨어지면 본인부터 착용하고 다른 사람을 도우세요. 왜 그럴까요? 내가 먼저 살아야 다른 사람도 구할 수 있거든요. 인간관계도 똑같아요. 내 감정과 자존감을 먼저 지켜야 다른 사람에게도 진정으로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기 보호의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경계선을 그어두세요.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선이고 이건 무리야 하는 기준을 명확히 해두는 거예요. 두 번째, 감정을 정기적으로 점검하세요. 하루 한 번은 오늘 내 기분은 어땠지? 물어보세요. 세 번째, 혼자만의 시간을 확보하세요. 매주 최소 두세 시간은 오롯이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네 번째, 내 욕구를 인정하세요. 나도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편하고 싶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진짜 강한 사람의 특징. 니체가 말한 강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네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자기 기준이 명확한 사람이에요. 남들 시선보다 자기 가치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죠. 남들이 뭐라고 할까 보다 이게 내게 맞는 선택일까 먼저 생각해요. 두 번째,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아요. 100명 중에 70명이 좋아해주면 충분해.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요. 세 번째, 진짜 도움이 되는 사람이에요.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말을 해줘요. 때로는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죠. 네 번째, 자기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에요. 무한정 퍼주지 않아요. 정말 가치 있는 곳에만 투자하는 사람들이죠. 단단한 사람이 되는 5단계. 착한 사람에서 단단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구체적인 과정을 말씀드릴게요. 1단계는 자각하기예요. 아, 내가 지금까지 이런 패턴으로 살았구나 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첫 걸음이에요. 2단계는 연습하기예요. 작은 것부터 안 돼라고 말해보세요. 미안해 대신 고마워라고 말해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에요. 3단계는 기준 세우기예요. 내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정리해보세요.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 명확히 하는 거예요. 4단계는 실천하기예요. 일관되게 내 기준대로 행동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5단계는 성장하기예요. 실수에도 자책하지 말고 계속 배워가세요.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건 이 과정이 하루아침에 이뤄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랜 습관을 바꾸는 건 시간이 걸려요. 천천히, 꾸준히 해나가시면 돼요. 진짜 좋은 관계란 무엇일까? 착한 사람들이 자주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양보하고 맞춰주면 관계가 좋아질 거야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진짜 좋은 관계는 조금 달라요. 진짜 좋은 관계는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관계예요. 아, 지금 힘들구나. 괜찮아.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나는 좀 다르게 생각해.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의견을 인정할 수 있는 관계예요. 또 솔직하게 소통하는 관계예요. 기분 나쁘면 기분 나빠라고 말할 수 있고, 도움이 필요하면 도와줘라고 요청할 수 있고, 거절할 때도 미안하지만 안 돼라고 말할 수 있는 관계죠. 마지막으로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예요. 쓴소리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각자의 꿈을 응원해주는 그런 관계예요. 이런 관계에서는 서로가 더 단단해지고 더 성장할 수 있어요. 표면적인 좋은 관계가 아니라 진짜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죠. 자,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정리해 볼 시간이에요. 먼저 철학자들이 알려준 착함의 진실부터 다시 한번 돌아보겠어요. 쇼펜하우어는 갈등 회피형 착함은 결국 자존감을 해친다고 했어요. 니체는 두려움에서 나오는 착함은 진짜 착함이 아니다라고 경고했고요. 프롬은 사랑받기 위해서만 하는 착함은 자기 자신을 잃게 만든다고 말했어요. 그 다음 우리가 배운 당하지 않기 위한 세 가지 자기 방어 법칙이 있었죠. 첫 번째, 안 돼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기르기. 두 번째, 내 감정과 욕구를 인정하고 표현하기. 세 번째, 자기만의 시간과 공간 확보하기. 마지막으로 착한 사람에서 단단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착함은 반응이지만 선함은 선택이라는 것. 자기 보호는 이기심이 아니라 책임이라는 것. 그리고 진짜 강한 사람이 진짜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는 것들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내가 그동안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알겠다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좀 바뀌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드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착하게 살아오신 것 자체가 정말 소중한 일이에요. 다만 이제는 자신에게도 좀 더 좋은 사람이 되어주시면 좋겠어요.
남들 눈치 보느라 지친 여러분의 마음, 이제는 좀 쉬어도 괜찮아요. 안 돼 라고 말해도 괜찮고, 나도 힘들어 라고 말해도 괜찮고, 잠깐 내 시간 좀 갖고 싶어 라고 말해도 괜찮아요. 세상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냉정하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 경계를 분명히 하는 사람들을 더 존중해줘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더 건강한 관계를 맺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것만 꼭 기억해주세요. 착함은 선택이지만 자기 보호는 책임입니다. 이제부터는 착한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보세요. 자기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사람 말이에요. 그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에요. 자신에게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요. 오늘 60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단단하면서도 따뜻한 사람이 되시길 바라요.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